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 밀착형 유튜버 객가세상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이제 완벽한 가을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모두 건강한 생활들 되시고요. 곧 다가올 추석 연휴 아름다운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 그 많은 길을 가고서 이제서야 발견하는 한식 뷔페가 한 곳 있습니다. 여의도 백화점으로 알려져 있는 곳인데요. 구 여의도 백화점입니다. 지금은 맨하탄 빌딩으로도 되어 있습니다만 이렇게 상호가 여의도 백화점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하 일 층에는 음식 백화점이 가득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의도에 아주 유명한 식당들이 많이 있는 곳인데 이곳에 오늘 등잔 밑이 어두웠던 관계로 오늘에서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한식 뷔페 여백 런치를 함께 가시겠습니다. 입구에서 결제를 하시고요. 낮에는 뷔페를, 저녁에는 호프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의도 최강 뷔페가 되겠습니다. 작, 아, 저, 흑미밥이죠. 자꾸 잡곡밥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네요. 흑미밥과 백미밥 중에 하나를 골라 주시면 되는데 열세, 무려 열세 가지의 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레, 라이스에 카레. 아, 예. 황금빛 맛있었습니다. 닭갈비 나와주셨습니다. 닭갈비. 제육볶음 아니었습니다. 닭갈비였습니다. 예, 햄, 소세지. 아, 예, 모양새가 아주 이쁘죠. 군만두와 함께 하는데요. 어, 예. 두 개 하나 왔고요. 예, 콩나물 함께 하겠습니다. 무장아찌 함께 하는데요. 아, 맛이 괜찮았습니다. 점심때 이걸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지. 예, 호박 볶음, 겉절이 오늘 나옵니다. 예, 아, 또 겉절이 김치 바로 담아서 먹는 맛 괜찮죠. 배추김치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드실 만큼, 음, 준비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샐러드 이렇게 또 함께 하십니다. 따로 그릇을 빼기가 좀 어려워서 넘어갔습니다. 아, 초등 때 먹었던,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국물 떡볶이가 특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오셔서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옆에는 또 그 숭늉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숭늉 옆에는 오늘의 국거리인 미역국이 아주 영롱한 빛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미역을 함께 듬뿍, 어, 덜어서 음식에다가 그릇에다 옮기는데, 아, 한 손으로는 찍고 한 손으로는 옮기다 보니까 아예 미역이 잘 안 떨어집니다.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풍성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여백 런치 점심 가격이 칠천오백 원입니다. 인상된 가격으로 만나고 계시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칠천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점심에만 운영을 하시, 하시고 주중 운영하십니다. 참조하시고요. 백만 일 인 가구와 혼자서 식사하시는 직장인들을 위한 아주 안성맞춤인 장소가 아닐까 합니다. 어, 이, 그, 그래서 이게 풍성하게 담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어, 지방 출장이 있어서 열 시 한 반 정도에 갔는데도 이미 그 여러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날 여기서 식사를 하고 바로 지방 출장을 다녀왔단 말입니다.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국물 떡볶이, 아, 예, 생각나는 맛이었고요. 미역국, 예, 편안한, 편안한 맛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닭갈비 좋았고요. 우리의 사랑 제육볶음 대신에 오늘은 닭갈비 맛을 함께 느꼈습니다. 그리고 반은 카레 라이스로 해서 먹었고요. 무한 리필입니다. 드시고 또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장 사면 한 장을 더 준다는 사장님의 센스 함께 전해드리면서요. 아, 오전 시간인데도 이렇게 손님들이 꾸준하게 오고 있었고요. 식사가 다 끝날 때 다른, 어, 손님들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고객들이 찾아주는 뽀꼬호프의 여백 런치 점심 타임입니다. 점심을 다 하신 다음에는 이렇게 드시고, 어, 미역국 쪽 근처로 가시면 태식구가 있습니다. 태식구 위에 올려놓으시고 숟가락, 젓가락만 통에 넣어주시고 휴지는 휴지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와서 식사하시는 풍경 아주 좋았습니다. 복고호프 입구에 이렇게 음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서 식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여의도에 팔천 원 이하의, 어, 한식 뷔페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입구에는 그날 메뉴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장아찌가 아니라 무말랭이였음을 다시 한번 <laughs> 공지드립니다. 이외에도 지금 준비되어 있는 여의도 식당들, 어, 찾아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저는 다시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GaekGa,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